안녕하세요 여러분, 라미래입니다. 오늘 제가 뭐를 할 거면은 수제비 끓이는 거를 보여주겠습니다. 이제 수제비를 끓일 거예요. 이제 수염이 왜 이러시냐면 4월 1일날 또 영상 하나 더 올릴 거고, 오늘 저녁도 영상도 하나 더 올릴 겁니다. 그러니까 많이 이해해 주시고요. 수염이 물개처럼 생겼죠. 그거는 저 길러놓고 머리 길러놓고 깎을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수제비 보여드릴게요. 수제비 보러 가볼게요. Let's go. 여러분, 지금 여기 보시면은 수제비가 재료도 없고 그렇잖아요. 양파나 뭐가 없고 그러니까 대충 아무것도 없는데, 일단 이거는 실패적인 대충 먹는 거예요. 한번 맛을 볼게요. 아우, 아무것도 안 들어가니까 맛이 없네요. 맛이 없어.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여러분, 제가 이제 요거를 각각 잘라가지고 넣을 거니까 잠시만 고정 좀 시키고 다시 켤게요. 고정을 지금 이렇게밖에 못거든요. 이렇게밖에 못하니까 일단 이거라도 그냥 이거라도 이거 넣는 거를 보여드릴게요. 일단은 이렇게 넣습니다. 이렇게라도 넣었으니까 이거를 뭐 뒤집 이제 조금만 기다려보세요. 물 좀 조금만 더 넣어야겠네요. 요거 1.120mm인가 뭐 미터인가 넣어가지고 물에 한번 더 넣을게요.
일단 물 넣고 이제 설거지 되는데 설거지는 지금 좀 이따가 밥 먹고 나서 이거 먹고 나서 할 겁니다. 제가 4월 1일 날에 올릴 거는 대충 그냥 커피 그냥 먹는 척 안 먹는 척 그런 리액션 한번 보여줄게요. 커피 먹는 거를 그냥 두 배로 뭐지 뭐야 저쪽에 해가지고 찍을 건데 하루 경과 해가지고 삐, 삐, 삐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영상이 하나 그 4월 1일 날에 영상 또 올라올 겁니다. 잠시만요. 국물 좀 먹어볼게요. 기다려주세요. 이야, 지금 어느 정도 다 정지시키고 뭐하고 정지시키고 정지하고 이게 다 못 보여드린 거 죄송하고요. 이야, 맛있겠네. 한번 먹어볼게요. 오, 이제 거의 다 된 것 같으니까 다 끓여진 뒤에 다 되고 나서 다 된 뒤에 두 배로 찍을게요. 이제 다 된 뒤에 봐요. 두 배로 찍습니다.
여러분, 재밌게 먹방을 보셨다면은 좋아요랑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이제 마치기 전 이거 다 먹으려다가 못 먹거든요. 잠시 슈퍼 갔다 오려고요. 그리고 유튜브 촬영 끝나고 먹으려고 합니다. 그러면 오늘 저녁에 영상이 올라오고 그 다음에 4월 1일 날에도 영상 하나가 더 올라올 겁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면 여기가 빨개지니까 많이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봐요. 4월 1일 날에.